예, 여러분, 평행봉 운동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일단 제 영상을 보시고 댓글로 많은 분들이 평행봉 운동이 몸에 어디에 좋은지라고 많이들 이제 질문을 주시는데요. 저 같은 경우도 평행봉 운동을 시작한 지는 그리 오래되지는 않았습니다. 불과 한 1년 정도? 제가 느낀 대로만 말씀드리면, 제일 중요한 건 이 어깨 근력이 많이 좋아졌어요. 그전에는 이제 무거운 짐을 들거나 그랬을 때 이 어깨 무거운 짐을 들고 나면 이 어깨 인대라든지 어깨가 많이 좀 당기거나 그 다음에 좀 통증이 좀 느껴졌는데, 이 평행봉 운동을 시작한 뒤로는 이 어깨 부분, 이 부분이 많이 근력이 좋아져 가지고 또 뭐 무거운 운동도 그렇고 뭐 심한 운동을 해도 그렇고요. 어깨를 많이 써도 전혀 어깨에 피로감이 없고, 일단 그런 거 있잖아요. 40대, 50대 정도 되면 이제 우리가 어깨를 많이 썼기 때문에 50견이라는 게 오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47살인데 50견 같은 거는 뭐 전혀 없습니다. 현재 이 평행봉 같은 경우는 이 어깨하고, 그리고 이제 또 평행봉 위에 올라가서 주로 올라가기 때문에 주로 이 팔 전완근의 개입이 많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전완근, 남자들 같은 경우는 이 팔뚝, 여름에 또 이 팔뚝이 굵게 보이고 또 건강하면 굉장히 또 이렇게 자신 있죠. 그래서 전완근, 팔뚝 강화에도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이 팔뚝과 어깨, 그 다음에 이 등 뒤에 있는 삼각근, 전완근이라고 하죠. 발달에도 많은 도움이 되고요. 또 몸을 세우고 회전을 하면서 상하 좌우, 아니 상하 아니고 앞뒤로 회전을 하기 때문에 이 허리 근력 강화에도 굉장한 도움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 요통이 좀 평상시에도 있는 편인데, 평행봉 운동을 한 날과 안 한 날의 이 요통이 좀 차이가 있습니다. 이 평행봉 운동을 좀 하고 한 날은 이 허리가 아무래도 더 부드러워지고 이 요통이 없습니다. 근데 운동을 좀 안 한 날은 오히려 허리가 좀 아프고요. 그렇더라고요. 이게 이제 허리, 몸이 앞뒤로 흔들면서 이 허리에 운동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허리에 상당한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평행봉 위에 올라가서 움직이기 때문에 몸의 균형을 잡으려고 많이 생각을 하다 보니까 전체적인 코어나 밸런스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자분들한테는 너무너무 좋은 운동이고요. 여자분들한테도 뭐 다이어트, 생활 건강에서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럼 저 한번 운동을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평행봉 스윙 1세트 20개 해봤습니다. 잠깐 쉬고요. 평행봉 회전.
화이팅!